자, 이번 시간에는 i의 거듭제곱 그리고 음수의 제곱근에 대해서 보겠습니다. 자, i의 거듭제곱. 자, 여기서 우리가 중요한 거는 자, i가 반복이 된다는 거야. I가 반복이 된다. 자, 규칙 있게 계속 뺑뺑이를 돌고 있다. 자, 이걸 우리가 알고 있어야 돼. 자, i 같은 경우는 제곱을 하면 마이너스 1, 그리고 세제곱을 하면 여기다 i를 곱해서 마이너스 i. 자, 여기다 또 i를 한 번 더 곱하면 어떻게 되겠어? I제곱이니까 마이너스 1, 앞에 마이너스가 또 있죠. 그래서 1이 되고 그 다음에 다시 i가 되는. 자, 계속 네 번을 구간으로 해서 계속해서 반복이 된다는 거. 자, 그거를 우리는 여기서 알아야 된다는 거지. 자, 그래서 네 개가 반복이 된다. 자, 처음에 i, 그 다음에 뭐야? 마이너스 1, 그 다음 마이너스 i, 그 다음 1. 자, 그 다음 계속 다시 i, 마이너스 1, 마이너스 i, 1. 자, 이게 지금 계속 반복된다는 거, 요거를 우리는 여기서 알아야 되겠다. 알겠죠? 자, 음수의 제곱근. 자, 여기서는 우리가 중요한 것이 몇 가지가 있습니다. 자, 두 가지 정도 있는데, 자, 이 두 가지를 우리는 알아야 돼. 자, 우리 이 문제 풀 때는 반대로 아는 게 더 중요합니다. 자, 루트 a 곱하기 루트 b 했을 때 마이너스 루트 ab. 원래 우리 기본적으로 어떻게 돼? 둘이 곱하면 그냥 루트 ab란 말이야. 근데 이 경우만, 한 경우만 마이너스가 밖으로 나온다. 자, 이 경우는 어떻게 되냐? 반대로 거꾸로 알아야 된다 했어. 왜? 문제에선 조건이 요게 조건으로 나오고 그 다음에 우리가 문제를 풀어야 되기 때문에 반대로 우리가 기억하고 있는 게 더 중요합니다. 자, 둘이 곱했을 때 마이너스가 나온다. 이 말은 뭐다? A가 0보다 작거나 같고 또는 또 B가 0보다 작거나 같다. 자, 그래서 둘 다 0보다 작거나 같아야지 성립할 수 있다라는 거. 자, 거꾸로 반대로 우리가 알고 있어야 된다는 거야. 자, 그 다음, 자, 나눴을 때 마이너스가 앞으로 나온다는 거. 자, 이거는 이 한 경우야. 이것도. 자, 반대로 우리가 또 알아야 되는데 A는 0보다 크거나 같고, 자, 그리고 B는 0보다 작다라는 거. 자, 왜 B는 같다가 없냐면 분모는 0이 될 수 없다. 자, 그래서 A는 0보다 크거나 같고 B는 0보다 작다. 이렇게 우리는 반대로 기억을 하고 있어야 문제를 푸는데 전혀 어려움이 없다라는 얘기야. 알겠죠? 자, 그래서 이거는 우리 언제까지? 고3 졸업할 때까지, 수능 치기 전까지 우리는 기억을 해줘야 된다. 왜? 계속 문제에서 응용돼서 나와. 그렇기 때문에 자, 이 내용은 아주 중요한 내용이다. 매우 중요. 별표가 한 계속 쳐줘도 모자랄 정도로 아주 중요한 내용이다 이거야.
알겠죠? 자, 이 부분. 자, 이번 영상에서 배우는 내용 중에서 제일 중요한 거. 자, 이거. 알겠죠? 자, 그리고 네 가지가 반복된다는 거. 자, 이거는 기본적으로 우리가 기억하고 있어야 된다는 거야. 알겠죠? 자, 이걸 가지고 이제 문제를 한번 풀어볼 건데, 자, 문제에서 요 규칙만 딱 기억하고 있으면, 자, 문제풀이에 어려움이 없습니다. 알겠죠? 자, 그럼 다음 영상에서 문제풀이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